사랑은 소유와 충족이 아니다. 사랑은 내 것이란 소유가 아니다. 그 말은 서로가 자유를 억압하는 행위다. 사랑은 충족인가? 상대가 당신의 공허함을 충족시켜야 할 의무를 졌는가? 상대가 자신의 충족을 위한 도구인가? 당신의 충족되지 않는 마음을 상대의 탓으로 돌리지 마라. 마음은 얻는 것이 아니고 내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같은 영화를 봐도 누구는 웃고 누구는 웃기지 않는다. 상대와 상황이 감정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다. 개인의 취향, 성향으로 느끼고 만드는 것. 당신이 만드는 당신의 것인데 상대가 당신을 충족시켜주지 못해 서운해하는 당신은 사랑이 아닌 자신의 공허함을 채워줄 도구를 사랑이란 변명으로 이용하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 충족은 스스로만 채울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상대를 탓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라. 사랑이란 이름으로 서로의 충족만을 바라고 자유를 뺏고 지는 않는지 이 착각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사랑이 된다.